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큐티아이 시간이에요. 큐티아이나 성경책 준비했지요? 성경책을 보는 친구들은 시편 4편 8절을 미리 찾아보세요. 큐티하기 전에 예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이랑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고 묵상하려고 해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말씀에 집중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쫑긋 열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4편 8절 말씀이에요. 짧은 말씀이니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평안히 누워 잠을 자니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시편 4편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 곁에 누가 계시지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삶 살고 있나요? 우리가 주일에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붙어 있을 때 밤이나 낮이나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평안한 마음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평안히 누워 잠을 자는 것, 나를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고 고백해요. 하루 종일 우리의 삶을 지키실 뿐 아니라 잠자리에 드는 시간까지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그럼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 우리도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지요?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하나님과 어떻게 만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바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침대에 누워 자기 전에 큐티를 하거나 아침에 했던 큐티 말씀을 다시 읽어보며 오늘 하루 동안 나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을 떠올리고 감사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밤이나 낮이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과 늘 함께 할 수 있어요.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밤이나 낮이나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지켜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